왜 중지머리를 못 깎는다는 이 속담이 있을 정도로 구전으로 내려오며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내려왔을까? 우리가 우리 일을 해결 못한다. 왜냐? 우리는 항상 나무 거를 배우고 나무 거를 보고 이거는 할 줄 알아도 내 건 처리 안 해봤거든요. 내 거는 처리를 해보지를 않았어. 나무 걸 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써보기는 했어도 내 걸 처리를 안 해봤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 건 내가 처리를 못하게 돼 있어. 우리 인간이라는 동물 자체가, 우리 인간이 원래가 남을 위해서 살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삶 자체가 남을 위해서 살게 돼 있어. 나를 위해서는 살게끔 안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응? 창조주가 창조를 할 때, 우리가 인육을 빚을 때 동물은 자기를 위해서 살게 돼 있고 인간은 남을 위해서 살게끔 만들어 놨어요. 근데 남을 위해서 살게 만들어 놨지 나를 위해서 살게 안 만들어 놨다라는 얘기죠. 그럼 왜 사람들이 요새 나를 위해서 삽니까? 다 나를 위해서 살잖아요. 왜 나를 위해서 삽니까? 요거는 동물의 삶이지 너의 삶이 아니에요. 이건 동물의 삶이지 너의 삶이 아니다. 이게 너는 인간이지. 인간이니까 내가 사이간자를 쓰는 것이고 중생이라는 이 단어를 쓰는 것이고, 요것은 여기에서 너는 아직까지 동물적인 삶을 살고 있는 거지 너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인간 이상 사는 것은 남을 위해서 살게 돼가 있습니다. 이제 너가 지금 너를 위해서 살고 있다는 것은 동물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중재머리 못 깎는다. 이것이 이제 이때까지는 말로서 이어져 오고 이걸 방편으로 해가지고 다른 공부를 하고 다른 뭔가를 접해봤겠지만 인본시대에 가면, 정법시대에 가면, 2013년도부터 앞으로 후천시대에 가면 인간 이것이 정확하게 쓰임새를 쓰기 위해서 만들어준 이 단어입니다. 이게.
인본시대는 사람 세상이에요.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을 연다. 인자는 정확하게 산다 이 말이죠. 인간이 사람으로서 살아나가는 방법이 터득되고 그 방법을 정확하게 사는 시대를 연다라는 게 인본시대를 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정확하게 중제머리 못 깎는다도 바르게 가르쳐 주는다 말이죠. 정법으로 이걸 풀어준다. 풀어주게 되면 너희들이 사람이더냐 동물이더냐, 인간이냐 동물이냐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인간이 분명하다라고 하면 너는 남을 위해서 살게끔 만들어 두었느니라. 거기에서부터 네 인생이에요. 나를 위해서 사는 건 아직 내 인생을 살고 있는 게 아니고 동물 짓거리를 하고 사는 것이지, 이것은 아직 너의 인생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그래서 네 업은 소멸이 안 돼 아직. 내 업이 소멸되려면 정확하게 남을 위해서 살아야만 너 업이 소멸돼. 그러면 남을 위해서 사는 것이 어떤 겁니까? 라고 이제 나중에 이런 것들이 풀어나갈 테죠. 인자부터. 이제 이게 정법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남을 위해서 사는 게 어떤 일입니까? 라고 하는 게. 이걸 하나하나 풀어나갈 때 이제 정법이 풀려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남을 위해서 살 줄 알아야 남을 위해서 살지. 이때는 남을 위해서 사는 법칙이 안 나왔어. 이게 남을 위해서 산다라고 하는 게 그 쌀 들고 가지고 저 밥 못 먹는 사람 밥 주면 되고 옷 주면 되고 뭐 이렇게 그 저 다리가 없으니까 휠체어 사주면 남을 위해서 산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그거. 그거는 내가 모를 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모를 때. 이제 그럼 남을 위해서 사는 게 오늘 이 시대, 그죠? 이제 인본 시대를 여는 2013년도부터 남을 위해서 사는 게 어떤 것이냐 정법이 나온단 말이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주는 게 우리 지식인들이 해줘야 될 일. 이런 걸 선생님이 따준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조금 예를 조금 들은 남을 위해서 사는데 저 사람이 모르는 걸 가르쳐 주는 게 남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응? 그럼 모르는 걸 가르쳐주는데 이때까지 그러면 안 가르쳐줬습니까? 가르쳐줬죠. 응. 가르쳐준 거는 나도 배웠고 니한테도 가르쳐주고 요런 거죠. 이거는 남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내 할 일을 한 거죠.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한 거지. 그리고 이 남을 인자부터 가르친다라는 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 정법을 갖고 남을 가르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법을 가지고 남을 가르치는 거. 이래 그 사람이 인자 바른 걸 알고 바르게 살지요. 방편으로 나온 거를 모순을 꺼내기 위해서 지금 줬던 거하고 정법으로 네 인생을 바르게 살게 가르치는 거하고는 틀린 거죠. 아직 정법들이 안 나와 봤으니까 지금 모르는 겁니다. 이제 정법을 생산을 할 것이고 이것을 가지고 남을 위해서 써야 돼요. 남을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되면 보람 있는 일이고 뜻 있는 일이 돼요. 보람 있고 뜻 있는 일을 살 때 남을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내가 배고픈 걸 채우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삶 자체가 앞으로 후천시대는 우리 민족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뜻있고 보람 있는 일을 하면서 사는 시대. 그러면서도 돈 걱정은 안 해지는, 뜻있고 보람 있는 일을 사는 사람이 돈을 걱정한다? 이런 법칙은 대자연에 없습니다. 뜻있고 보람 있는 일을 지금 하고 사는데 돈을 걱정을 하며 살지는 않게 돼가 있다. 자동이에요, 이거는. 이 민족이 그렇게 사는 길을 열어줄 때 우리 민족은 이제는 고생 끝, 행복 시작, 요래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 남을 위해서 사는 게 안 나왔어. 지금 우리는 연습해보는 중이야. 에? 아직 안 나왔다니까. 이제 정법으로 법칙을 꺼내주면 이 법칙을 갖고 남을 위해서 살아야지. 이게 남을 위해서 사는 게 돼요. 아직까지 인류는 남을 위해서 사는 자가 단 한 명도 안 나왔어. 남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진화 발전을 하고 있었던 중. 그죠? 그러면 오늘날의 지식을 갖춘 사람들부터 남을 위해서 사는 이 본보기가 나옵니다.
지식인들부터 시작해요. 어? 인류의 인본시대는 지식인들부터 일어난다 이 말이죠. 이 사람들이 남을 위해서 사는 것을 보고 모든 방편들이 풀리기 시작을 하고 이때까지 비유법들이 다 풀리기 시작을 하고 이 이제 백성들이 그걸 모범 삼아 따르기 시작을 하고 이게 행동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해지는 것이지, 남을 위해서 사는 이 법칙이 나오기 전에는 남을 위해서 살 수가 없는 게 또한 인간이에요. 이 법칙을 꺼내기 위해 갖고 인류는 수천 수만 년 동안 울었는 거라. 인생을 살아가면 또 이렇게 그 한을 남기고 죽고, 인생을 살아가면 한을 남기고 죽으면서 이것이 전부 다 한 해 한 해 인생 사는 게 모여갖고 오늘날의 지식으로 변했고, 이 지식을 오늘 누가 먹었느냐? 이 사람들이 지금 탄생하는 중이에요. 인류 진화는 지금 끝나고 있는 중이다 이 말이죠. 어? 이 지식인들이 생산됨으로써 인류 진화가 끝나는 거예요. 이는 말들 하나하나들이 지금 정리를 하면 엄청나게 지금 이 아주 지적인 이 답을 요하는 물음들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이렇게 산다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때까지 사는 거는 남을 위해서 사는 게 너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살았다 이거예요. 예? 나를 위해서 사는 거지 남을 위해서 사는 적이 없어. 이 인류는. 예를 들어서 예수가 너한테 뭐를 가르쳤어. 응? 가르쳤는데 너를 위해서 가르쳤느냐? 나를 위해서 가르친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법을 니한테 펼치려고 한 거예요. 응? 근데 말을 잘 들으니까 이쁘고 <laughs> 말을 안 들으니까 미운 게라 이게. 응? 이것도 연습해 본 겁니다. 응? 2000년 전에. 그럼 오늘날에 우리가 사는 것도 남한테 이렇게 가르치니까 이것도 지금 연습하는 중이에요. 내가 배운 걸 남한테 안 쓰면요, 내가 미치게 돼가 있거든. 응? 내가 배운 걸 남한테 안 쓰면 미치게 돼가 있어. 이게 연습 중이거든요, 이게. 오늘날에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네가 세상에 필요가 없으면 너는 미치게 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치니까 어떤 짓이 일어나요? 세상을 잘 보세요. 인터넷에 올라오는 글들이 네가 안 미치려고 조언해 놓는 겁니다. 안 미치려고. 응? 나는 이래 아는데 어디다 써물 데는 없으니까 인터넷에다가 막 좀 던지는 거예요. 누구든지 좀 주무라고. 제발 좀 주무라. 주무야 내 숨통이 터진 게. 그래갖고 올리놔놓고 이거 검색을 몇 명이 들어왔는가 자꾸 본대. 검색 안 들어오면 재미가 없다네. 올렸으면 됐지. 검색 안 들어오면 네가 미친다 이거. 이 글을 남이 보고 영양분이 되면 나는 좋은 겁니다. 그래서 검색어가 많으면 막 조화가 팔짝팔짝 뛴다 이가. 돈 주더나. 내 시간 바쳐가며 내 경비 들이가며 내 밥 먹고 저 올렸는데 저거가 좀 더 보고 저거가 보고 가니까 조화가 팔딱팔딱 뛴다 이가. 이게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인본시대는 나의 사상을 펼치고 나의 사상을 남을 줄 때, 예? 최고의 지적인 걸 이제 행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진화 발전이 끝났다 이 말이죠. 내가 주워 먹는 시대가 아니고 주는 시대가 열려. 주는 시대. 뭐든지 준다. 주는 시대인데 내 사상을 잘 받아 먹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다 주고 싶어. 응? 그건 따라가는 겁니다. 내 말은 또 이렇게 안 먹어주면서 돈 좀 어떻게 빌리려 그러면 그 100원짜리 하나하나 빌려주겠어요? 택도 없어. 응. 빌려주는 것도 안 빌려줘. 근데 어제 그냥 주노. 내 말을 잘 먹으면 이래 보고 형편이 어려우면 내가 주고 싶다니까. 그냥 줘요. 빌려주는 게 그냥 줘. 앞으로는 그런 시대예요. 응? 앞으로는 주는 시대. 이때까지는 걷어였는 시대. 앞으로는 주는 시대. 욕이 달라지는 겁니다. 응? 이제 깨달음을 가지고 바르게 주는 것을 알게 되면 엄청난 일들이 지금 일어나요, 앞으로. 응? 뭐든지 앞으로는 쓰는 시대야, 쓰는 시대. 남한테 얼마나 유익하게 쓰느냐. 내가 가진 모든 에너지를 남한테 얼마나 유익하게 쓰느냐 시대란 말이에요. 응? 이걸 바르게 잘 썼을 때 너는 죄가 없어져서 기운이 가벼워지거든요. 그래서 천당 가는 티켓을 연다니까. 이해가 돼요?